안녕하세요. 저희는 지금 실미도에 가고 있습니다. 실미도 차박은 아니고요. 그냥 피크닉. 차크닉. <laughs> 그냥 차크닉으로 가고 있습니다. 갑자기 비가 오기 시작했다. <laughs> 그래도 차는 돌리지 않는다. 그냥 실미도 갈 거임. 뭐 푸른 바다가 보이지도 않나. 아무것도 안 보인다. 아, 도착했어요. 어, 바람이 되게 많이 부네. 비도 많이 와요. 머리 이게 뭐야. <laughs> 비도 많이 오고 하늘은 흐리지만 바다는 보이네, 다행히. 파도도 그렇게 세지도 않고. 원래 여기에 여름 되면 차들이 되게 많아요. 거기서 이제 막 차박도 하고 그런데 오늘은 뭐 아무도 없네? 이씨, 비가 너무 많이 와, 너무 많이 와.
피난민 왔어, 피난민.
어, 비가, 아, 진 <laughs> 아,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진짜 피난이다.
아유, 다, 젖- 다 젖었어. 아우, 다 젖었어. 아우, 다 젖었어.
아까 캠핑용품점 잠깐 들려가지고 이쁜 전등이를 샀어요. 이렇게 이렇게. 아니, 요즘 이게 유행인가? 이쁘더라고. 크리스탈 전등. 나 그래, 이게 이뻐. 오, 완전 이쁘죠.
<laughs> 그래서 이걸 껴야 돼.
<laughs> 아, 맞다. <laughs> 맞아, 맞아. 이게 이렇게 빠지거든요.
비서.
그래서 꼭 이 브라켓 <laughs> 이거를 껴야 됩니다. 안 그러면 쑥 빠져요. 하나만 껴도 되나? 그렇게?
응.
아, 이쁘다.
아, 이쁘다.
어, 이쁘다. 자, 이렇게 차에서 바다를 구경할 수 있어요. 비가 이제 거의 다 그친 것 같은데. 이야. 날씨가 흐려도 오랜만에 바다 보니까 좋네.
<laughs> 차에서 고기 구워 먹기. <laughs> 저 바로바로 연기 다 나가네. 좋다.
좋네. 집보다 흘렀다.
응. 야, 기가 막히다. 너무 좋다. 야, 차에서 구워 먹는 거 너무 좋은 것 같아. 모찌가 만든 특제 소스, 그 다음에 고추장아찌, 밥, 고기. 완벽해. 음, 음. 저는 소금에 찍어 먹습니다.
빨리 먹어라. 다른 고기를 올려야겠다.
음. 음. 소금, 그리고 음, 고추장아찌.
그래.
음.
음, 맛있다.
음. 사실 이 밥이 식은 밥이에요. 막한 밥은 아닌데 맛있네. <laughs> 맛있니?
응.
니 혼자 노숙하는 애 같다. <laughs> 자, 이것은 다혜가 직접 소스를 만들어서 쟁겨놓은 양념소.
개업이.
예우. 양념이 되게 맛있게 됐어. 어제 밤 열두 시에 하더라니까 이거를.
<laughs> 누구한테 얘기하는 거야? <laughs> 반말을 해.
갈비 식당 냄새야 완전. 와, 대박 맛있는 냄새야. 빼박 이 집은 맛집이네. 음, 근데
응.
안 짜.
너무 안 짜?
아니 아니 딱 적당하다 이 말이지. 너무 맛있는데?
그래.
오, 해가 이제 지기 시작해. 어, 해가 아주 붉다. 빨간 해가 지고, 지기 시작했어. 비도 그쳤고 어우, 근데 춥다. 이제 밥도 먹었으니 커피 타임. 커피 한 잔 하려고 합니다. 믹스 커피. 커피는 역시 믹스 커피죠. <laughs> 왜 이렇게 겁이 많아? <laughs>
오랜만에 써서.
모찌가 커피를 내려왔어요. 그래서 요거는 에스프레소 두 잔. Two shot.
그때 배스킨라빈스에서
아, 베라에서
행사할 때.
<laughs> 완전 새 거네. 아, 이게 굉장히 따뜻합니다, 이게.
난로나 바로 왔어.
음, 훈훈하구만. 어, 커피향 너무 좋다.
음,
아, 너무 좋구만. 아주 좋아. 정리 좀 할까, 이제? 어, 저 쓰레기 좀 봐. 저희 쿠쿠다스 한 잔, 한 개 주겠니? 커피와 쿠키는 아주 환상의 조합이죠. 아, 이거 진짜 맛있네. 음, 좋아, 좋아. <laughs> 자세 봐라. <laughs> 편하니? 뭐, 음, 음, 음?
아유, 아유, 시원해.
좋구만.
아유, 좋네. 아유.
이젠 벌써 해가 완전히 졌다. 음. 아, 피난민.
피난민 같지 않아?
우리 여기 한 일주일 정도 차, 어, 차에서 노숙한 것 같다.
산 것 같아. <laughs> 응.
기가 막히구만. 근데 할 수도 있을 것 같기도.
아유, 이거 할 수 있지. 식량만 있으면.
응. 벌써 밤이 되었어. 일곱 시밖에 안 됐는데. 실미도는 일곱 시 되면 나가야 하는, 나가야 돼서 지금 이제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. 한밤중이 됐네? 짠. 어, 안 보인다. 바다인데. 재밌게 놀다 갑니다. 빠이염. 아무도 없다. 아무도 없어.